비도 오고 날씨가 우중충해서 그 아는 그 동생 하원에 지금 놀러 왔습니다. 놀러 왔는데 하원 뒤편에 보면 탁구장에 탁구대를 갖다 놔고 탁구 치게끔 해놨어요. 그래서 한번 오랜만에 몇십 년 만에 한번 쳐보려고 왔습니다. 이거 멋있게 한번 쳐볼게요. 여러분들 많이 봐주세요. 어, 탁구대 여기.
운동 운동 선수가 운동화 신고 와야 되지. 컴퓨터 나가는데 예?
아,
슬리퍼 끌고 와가지고 탁구 친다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저는 저기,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천천히 나 같은 자사고도 아니고. 많이 모였다.
어,
어, 여기다 술 찍는데.
어이, 저, 저, 어, 야, 어, 아이고, 아, 야, 이 몇십 년 만에 쳐보는 거네. 어허, 몇십 년 만에 쳐보는 건데, 어, 잘 되네, 그래도. 아,
자, 밥 내기, 밥 내기를 하든가 뭘 내기해야 되는 거 아니?
야, 몇십 년 만에 쳐봤는데, 그래도 기본을 하는구만. 에? 기본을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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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이. 아, 이제 그만 치자. 오늘 오늘 승리 무승부. 아, 재미나게 쳤습니다. 아, 오늘 옛날 실력이 안 나올까 걱정했는데 그래도 조금은 남아있나 봅니다. 옛날 운동신경이 아직은 살아있어. 오늘 재미나게 잘 쳤습니다. 감사합니다.